예, 안녕하세요. 아젤입니다. 예, 오늘 어, 저번에 이어서 예, 사카츠쿠 예, 축구클럽팀을 만들자 예, 팔 탄 유로플러스 마저 예, 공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에 직접 교섭 부분까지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요. 어, 직접 교섭은 제가 원하는 거, 스카우터가 리스트에 올라오지 않은 선수를 직접 제가 클럽을 지정해 가지고 교섭을 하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은 예, 아시아 동부 쪽에 한국 팀들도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물론 이게 이제 전 세계 라이센스를 따지 못했다 보니 그냥 단순하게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전북, 포항, 부산, 뭐 에프씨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그때 설명드리다 말았던 선수 중에 하나가 이근호인데, 얘 보시면은 리가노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이 선수를 초반에 영입하시기에 아주 좋으실 건데요. 초반에 영입해서 쓰기에는 아주 적절한 그런 선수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고요. 어, 그리고 세 번째 메뉴가 선수 오퍼를 받고 팔고 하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오퍼가 온 거를 확인하는 건데 지금 오퍼 온 게 없죠. 그러니까 선수에 대해서 저한테 이적, 이적 그 오퍼가 오면은 여기서 상대편이 던진 이적 금액에 대해서 승낙할 건지 취소할 건지 이렇게 가부를 결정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밑에 거는 이적 오퍼 설정을 해놓는 건데요. 어, 저희 팀 선수 중에 팔고 싶은 선수를 미리 금액을 어느 정도 얹어가지고 설정을 해놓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파울링요 선수 같은 경우에 기본 몸값이 이억 오천인데 삼억 정도 받겠다. 그러면은 삼억 오천에 오퍼가 들어오면 이 선수를 팔 예정이 있다라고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나머지 같은 부분도 어, 두 번째 거 이적 오퍼 거부는 아예 그냥 뭐 이적 오퍼 자체를 안 받겠다는 내용이고요. 예, 이런 식으로 그 선수 사고 팔고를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고, 세 번째 거는 기한부 이적이라는 건데, 이건 뭐냐면 어, 임대 보내는 겁니다. 일종의 임대를 보내는 건데 처음 하실 때는 거의 쓸모가 없고요. 그 다음에 유스 시스템, 예, 유스 보시면은 이거는 유스 선수를 한 명 계약을 해서 어, 얹은다라는 얘기고, 그 다음에 강화는 유스에 지금 있는 선수를 조금 더 단련을 시켜가지고 얹은다, 뭐 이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 옆에 보시면 별이 찍혀 있죠. 아무래도 별이 찍혀 있는 선수가 능력이 잠재력이 높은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별이 찍혀 있는 선수 두 명한테 강화 훈련을 미리 지정을 해주고요. 밑에 거는 예, 유스 선수, 유스 선수 능력치 어떤지 확인해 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네 번째는 스태프 교대, 코치랑 스카우터, 이건 뭐 따로 눌릴 필요가 없겠죠. 그 다음에 그 외 인사에서 외부 인사 영입, 이거는 어, PSP 그 정식 버전에 어, 와이파이나 뭐 PSP 인터넷 연결이 됐을 경우에 요거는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장계약 관련된 건데 이거는 초반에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돈 없을 때. 왜 그러냐면은 어, 이게 시즌이 진행하면 선수들 몸값이 계속 올라가지 낮아지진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희 팀에 지금 이만호 선수 그리고 쿠라다, 어, 엔도 선수 요래 세 명 정도가 지금 일 년 계약으로 묶여 있는데, 이 친구들 어차피 중간에 오퍼 들어오면 팔 예정이라 가지고 연장 계약을 따로 안 해주셔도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맨 마지막은 자유롭게 선수를 풀어주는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총 저희가 선수를 보유할 수 있는 인원이 어, 열한 명 외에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후보 포함해서 열여덟 명 포함을 할 수 있고요. 그 외로 둘, 셋, 넷, 다섯, 다섯 명을 더 추가로 할 수 있거든요. 총 스물세 명을 저희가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외에 뭐 스케줄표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한 주 지나가고 어, 한 달이 지나갈 때마다 이 표가 나올 것이고, 프로모션이라고 해서 여기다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어, 이벤트 같은 거를 열어서 사람들을 더 모집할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 있는 면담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한 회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 어, 직업을 프리타라고 결정을 해주셨으면은 어, 이게 아마 두 번 가능할 거예요. 면담이. 면담 같은 경우에 어떤 선수하고 하냐면은 저한테 불만을 가질 만한 선수들, 어, 예를 들어서 후보로 너무 빼놓는 게 오래됐다든지, 아니면 지금 컨디션 조절에 뭔가 문제가 있다든지, 뭐 약간 뭐 마음적으로 뭐 문제가 있는 선수들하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선수 의견을 들어보는 거고, 어, 두 번째는 선수단에 대한 의견, 세 번째는 코치에 대한 의견, 네 번째는 클럽에 대한 의견을 들어보는 겁니다. 거의 그냥 첫 번째, 예, 얘기하면은 이 선수 자기가 잘할 수 있는 부분 이런 거 얘기하면서 불만감이 좀 가라앉거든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 건축인데 초반에는 지금 돈이 없다고 건축을 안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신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스타디움으로 들어가서 뭐부터 지어주냐면은 다른 거 지어주지 마세요. 무조건 패스트푸드점부터 지어줍니다. 삼억을 들여서. 예. 이게 왜 지어주냐면은 저게 돈을 굉장히 좀 많이 벌어오는 편이에요. 물론 돈이 좀 모자라다 생각하시면 안 지어주셔도 되는데, 그리고 그 이거는 이제 체육관인데요. 제일 먼저 지어주셔야 할 게 이 진료실, 진료실을 먼저 지어주시면 되는데 돈이 없죠. 그러니까 첫 시즌에는 뭐 많이 하는 게 좀 힘듭니다. 선수단 확보해가지고 승격까지 계속 플레이를 하는 게 더 힘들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뭐 자, 자세하게 뭐 생각 안 하셔도 되고, 그렇기 때문에 처음 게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예, 요거 계약기간, 계약기간을 갖다가 아까 맨 처음에 들어올 때 옵션에서 안 잘리게 해놓으셨죠. 그러면서 천천히 익힌다고 생각하시고 게임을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C, 그 씨엠이나 에프엠처럼 복잡한 게 아니라 미니게임 형식으로 단순한 게 좀 많다 보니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선수만 제대로 어느 정도만 사오면은 절대 팀이 잘 안 무너집니다. 특히 그 공격수랑 골키퍼만 진짜 최고급 선수 넣고 나머지 다 허른 선수 넣어도 웬만해서 다 이겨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이제 미션입니다. 미션. 예, 미션을 이걸 하나하나 할 때마다, 성공할 때마다, 예, 여기 보시면은 감독 보너스 포인트라는 게 있죠. 예, 이게 늘어납니다. 그 이게 늘어나면은 그 다음에 제일 먼저 해주셔야 될 게, 어, 계약을 갖다가 좀 싸게 하는 거, 요거, 어, 요거하고 요 밑에 또 하나 개봉될 건데, 그거 두 개를 제일 먼저 열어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미션이 하나 받으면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하나 받으면은, 어, 다시 확인이 힘들죠. 그럴 때, 어, 요 옆에 보시면 오픈이라고 해가지고 돼 있는데, 요걸 딱 눌리시면은 미션이라고 돼 있습니다. 요걸 클릭을 해주시면은 어떻게 하는지 얘가 얘기를 해줘요. 인사 메뉴에 들어가서 스카우트 리스트에서 스타트 버튼 눌려서, 어, 설정을 잡아주면 된다. 그러면은 제가 아까 저번에 예, 방송에서 아마 예, 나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놨죠. 예, 요런 식으로 설정을 잡아주시고 일정 진행을 눌려주시면은 예, 바로 미션 클리어가 되실 거예요. 예, 미션 완료. 그죠? 예. 예, 이런 식으로 감독 육성을 한다고 맨 처음에 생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이와사키 선수가 예, 교섭이 됐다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예, 제가 이거는 스카우터 리스트를 통해 가지고 예, 교섭을 하길 원했던 선수죠. 저희 팀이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선수가 오 년 계약하자 해도 사 년으로 줄여주세요. 그리고 처음에 선수가 요구하는 금액인데 한 앞단이 하나 정도 깎고, 예, 기왕이면은 어, 그냥 한번 해보시는 거 더 좋긴 한데, 어, PSP 에뮬로 만약에 하실 거면 이렇게 퀵 세이브를 이용해서 저장을 해서 반응을 보고 예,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대답 문항이 있는데 이거에 따라서 여기 만족도가 조금씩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니까 먼저 예, 첫 번째 거 해가지고 만족도 올려보고 예, 돈 조금 더 주서 예, 얘기해보고 예, 두 번째 교섭에서 또 얘기 한번 해보고 세 번째 교섭에서 돈 조금 더 올려보고 네 번째 교섭에서 얘기해보고 예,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금액이 막 마음에 안 든다든지 계약이 안 돼가지고 뭐 이게 계약이 만땅이 돼야지 계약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적당히 금액을 맞춰가지고 예, 세이브를 불러내신 다음에 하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편하게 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 뭐 계약 교섭권 진행하는 거를 예, 늘린 거거든요. 예, 이천에 오백 원, 오백 엔 정도 깎아서 계약 협상을 했습니다. 그 계약 협상했는데 왜 선수가 바로 안 와 이러실지 모르겠지만은 한 달이 지나야지 선수가 다 모집이 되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계속 계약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필요한 포지션이 어, 미드필더 포워드. 예, 뭔가 하기 전에는 무조건 미션을 먼저 클리어 한다고 생각하시고, 요게 튜토리얼입니다. 하나씩 다 해보시는 게. 예. 그럼 이걸 했으면은 이제 또 설명을 해주겠죠, 로라가. 직접 교섭 하는 법, 인사에 들어가서 뭐 어떻게 어떻게 눌려서 교섭을 하면 된다. 어, 알아듣겠냐. 그럼 직접 교섭을 이번에는 한번 해보죠. 이건 이적료를 주는 거기 때문에 어, 저는 별로 추천을 초반에는 안 드립니다. 초반에는 직접 돈을 주고 영입할 정도로 돈이 없기 때문에 어, 거기에다가 어, 어떻게든 간에 선수 이렇게 보는 방법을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세 개 뭐라고 적혀 있는 선수들만 웬만하면 영입을 하는 게 좋습니다. 프로라든지 뭐 이런 것, 뭐 약점 뭐 이런 거 나오면은 다 안 좋은 선수라고 보시면 돼요. 이 선수의 그러니까 포텐셜이 그만큼 안 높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무슨 뭐 높은 실력을 숨기고 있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것 같고요. 예, 세 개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오는데 나이가 많다 이러면은 성장 안 하겠죠. 예, 그런 거를 잘 보시고 하나하나 예, 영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직접 교섭으로 데려올 만한 친구가 돈만 있으면은, 예, 아까 전에 이근호 이런 선수 데려오면 되는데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저렴하게 싸게 데리고 올 수 있는 친구를 많이 찾아야 되거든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이 게임을 아무래도 오래 하다 보니까 대충 이제 눈에 익어서, 아, 이 선수는 어느 정도 하겠구나, 이게 바로바로 눈에 좀 들어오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다 해도 아직까지 실수 많이 하고 있고요. 이 게임은 누구랑 겨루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만족도에서 게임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제가 직접 플레이를 하면서 아, 이게 재밌구나, 저게 재밌구나 라고 느껴가면서 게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 안 하시고, 예, 천천히, 예, 보시고 게임을 하시면 됩니다. 에토 선수, 예, 이 선수 좋네요. 스물세 살에 세계적인 능력까지 가지고 있고, 그런데 돈을 많이 달라 할 것 같아서 조금 킵했다가, 예, 예, 우라와레츠죠. 오쿠보. 지금 이 친구는 지금, 예, 일본에 없죠. 예, 이미 영국 쪽인가 어딘가 뭐 이적했던 선수로 알고 있는데요. 하라구치 선수, 이 선수 한번 데리고 와볼까요? 예. 초반에는 그렇게 할 게 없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어, 이거는 뭐냐면은 어, 유망주를 설정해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선수는 진행하면서 어, 이게 능력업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애들이 막 이렇게 발전을 해요. 그런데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설정을 해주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예, 연습 부분에 관한 부분은 나중에 제가 따로 게임을 진행하면서 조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인 메뉴는 설명을 다 드린 것 같고요. 예, 일단 어, 기본적인 거 외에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를 예, 플레이하면서 예, 설명을 좀 더 드리겠습니다. 예, 이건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예, 지금 클럽인데요. 예, 보시면은 예, 콘살도레 삿포로라는 팀인데 제가 지금 이근호랑 예, 뭐 여러 선수를 지금 데려왔고, 예, 진행한 지는 얼마 안 돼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예. 백업 골키퍼가 없죠. 예, 돈이 없어서 안 데리고 왔어요. 예. 선수도 몇 명 팔고 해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고, 예. 여기 보시면은 지금 예, 유망주를 정해줬는데, 요 유망주를 정해주면은 이 친구가 계속 발전을 하면서 어, 빨리 성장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여기 어, 높은 실력을 감추고 있다라고 되어 있고, 예, 전력이 바로 쓸 수 있는 전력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친구 성장을 빨리 촉진을 시키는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연습 메뉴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은 개별 연습이라고 해서 각자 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초반에는 연습보다는 컨디션 조절을 중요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컨디션 조절 위주로 예, 연습을 아마 꾸미실 거고요. 어, 저도 지금 이게 초반이기 때문에 예, 지금 이런 상황인데, 예, 이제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해보죠. 일단 예, 이거는 지금 저희 팀 포메이션 지금 상황이고, 삼사삼, 삼사삼인데 가운데 예, 이게 뭐죠? 스기하라인가요? 하여튼 뭐 이 선수가 지금 예, 공격형 미드필더로 예, 포진하고 있습니다. Attacker. 어, 스페이스, 예, 공간을 뛰어나가는 기술을 가지고 있네요. 큰 경기에 강하다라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카키 선수랑 이근호 선수 이렇게 두 명이 저희 팀을 예, 배치를 하고 있고, 우측에는 후루타, 좌측에는 오쿠야마 선수가 이렇게 포진이 되어 있습니다. 중앙에는 사이키 그리고 켈이라는 잉글랜드 선수가 예, 포진을 하고 있고요. 어, 수비는 세 명, 예. 기존에 파울손, 파우론 선수가 예, 센터백을 보고 있고, 좌우로 예, 야마구치 선수, 하라모토 선수인가요? 예, 그렇게 지금 진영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골키퍼는 예, 오스트레일리아 출신 예, 바스필브라는 선수가 예, 지금 음, 골키퍼를 보고 있네요. 예. 일단 게임을 들어가 보면은 에프엠이랑은 다르게 이게 약간 그래픽적으로는 약간 화려한 맛이 있습니다. 지금 요걸로 보시면 단순하게 에프엠하고 비슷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어, 예, 주요한 장면이 되면은 이렇게 어, 자동으로 쓰리디 모션으로 바뀌어서 직접 경기하는 거를 이래 눈으로 보여줍니다. 예. 속도가 너무 느린 것 같으면은 예, 알 원 버튼으로 이렇게 한 칸 더 올리실 수 있고요. 세 번째로 하면 결과가 더 빨리 알려지겠죠. 예, 지금 기술을 썼네요. 저희 쪽에서 Short Pass Soccer라는 특수 능력이 지금 여기 보이고 있습니다. 예. 상대팀 역습이네요. 예. 아이고, 예. 슛을 허용하고 있네요. 상대팀이 후쿠오카 아비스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유니폼이 니시테스 백화점 예, 로고가 박혀 있는 걸로 봤을 때 예, 물론 어느 정도 제이리그에 대해서 예, 아시는 분이라면은 더 흥미있고 재밌게 즐기실 수 있고요. 굳이 제이리그 모르고 뭐 나는 그냥 뭐 세리에랑 뭐 스페인 쪽으로 하고 싶다 이러시면은 그걸로 하셔도 됩니다. 예, 저는 적응하기 편하기 위해서 제이리그부터 해서 순차적으로 이제 올라가려고 하는 거고요. 예, 보시면 지금 이근호 선수가 예, 패스를 잘라먹고 골을 성공시켰는데 얼굴은 이근호가 아니죠. 처음 보는 이상하게 넙대대하게 생긴 아저씨가 세레머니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도 찬스가 났네요. 저희 팀이 좀 공격적으로 예, 움직이는 스타일로 해놓다 보니까 예, 찬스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예, 어우, 예, 간단하게 골 성공. 예, 유니폼에 삿포로 별 마크가 딱 적혀 있네요. <laughs> 예, 이런 식으로 관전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아무래도 이제 보는 재미겠죠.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 턴 넘길 때마다 조금 일본틱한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팀을 키우는 재미도 있고요. 감독이 성장하는 재미도 있고요. 시뮬레이션 알피지라는 그 느낌을 확실하게 살린 게임이다 보니까 어, 저렴한 맛에 에프엠 느낌을 좀 느껴보고 싶거나 아니면 축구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한테는 괜찮은 게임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이없게 한 골 먹었네요. 사카타 선수. 예. 주장이네요. 상대편. 예. 그래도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아마 저희 팀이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상대팀에서 지금 예, 스킬이 또 발동이 됐는데 어, 이근호 선수가 오늘 지금 비 오는데 어, 해트트릭까지 해줬네요. 예. 제가 알기로 제이리그에서는 최고의 골, 골게터입니다. 예. 아시아 쿼터로 임, 그, 영입하기도 좀 편한 선수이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무조건 영입을 합니다. 저 선수를. 어, 예, 경기 결과는 이렇게 됐네요. 예, 저희 팀이 지금 이기고 있고, 총 랭킹으로 보면은 골 득점은 아직 이근호 선수가 삿포로 팀 십, 열 골, 예, 어시스트는 뭐 아직 안 나오네요. 예. 어, 예, 평점 육 점 삼 점 이구 일 위. 대회는 지금 예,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저희 팀이 십 승 일 무 칠 패로 구 위에 예, 머물고 있습니다. 예, 경기가 끝나면 이렇게 결과가 짝짝짝짝 나옵니다. 홈 경기 했을 경우에는 예, 요거에 대한 수익을 이렇게 벌, 볼 수도 있습니다. 예. 티켓 예, 판매에 관한 수익, 뭐 매점이나 뭐 이런 거 판매에 관한 수익 이래가지고 한 게임 치를 때마다 사천백삼십구 엔 정도 예, 벌어들인다고 합니다. 예.
결정적으로 큰 돈이 들어오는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맨 첫 시즌 시작할 때 스폰서로 해가지고 들어오는 돈하고 선수 판매하면서 들어오는 돈 외에는 거의 대부분 다 이렇게 리그 경기 진행하면서 들어오는 돈은 그렇게 큰 돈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한 내역과 지출 내역과 예, 들어온 돈 내역인데 지금 요번 오월 달에 총 일억 이천구백사십 엔 정도 벌었고 지출 내역으로는 천구백 엔 정도 썼다라고 나오네요. 예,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습니다. 어, 아무래도 조이패드로 하다 보니까 음, 마우스로 직접 클릭 클릭 해가지고 하는 거에 비해 가지고는 약간 어, 게임 자체가 굼뜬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는 있습니다. 그랬더라도 어, 아기자기한 맛이 있다 보니까 예, 하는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저는 별로 거부감이 없었고요. 어, 저게 뭐죠? 키타야마인가요? 예, 부산 뭐, 뭐, 광, 황, 황광인가? 예. 하여튼, 이, 이케다? 이케다 아닌 것 같은데. 예, 하여튼 뭐 이런 식으로 선수를 두 명, 예, 후보를 영입을 했습니다. 제가 또. 예, 지금 일정 유월 일정입니다. 일정 보시면은, 예, 요 빈 곳이 있고 홈 경기 매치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웨이 세 경기, 예, 홈 두 경기인데요. 일단 면담을 먼저 눌려서 예, 보시고 저희 팀에 지쳐있는 선수라든지 컨디션 관리 안 되는 선수들하고 예, 어느 정도 얘기를 좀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어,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유망주 선수죠. 우치무라 선수하고 예, 얘기해주고 예, 경기 출전시켜 주시면은 제가 실망 안 시켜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 이 선수 지금 컨디션이 좀 안 좋아서 제가 먼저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리고 프로모션 어, 키타큐슈 경기, 그 다음에 예, 소마 경기가 있는데 두 팀 다 그렇게 큰 경기가 아니라서 예, 프로모션을 따로 진행 안 하겠습니다. 예, 어웨이 경기도 마찬가지고요. 예, 오프, 예, 경기 없는 날에 서포트 관련된 활동, 예, 별로 할 게 없네요. 지금 일단 요번 주는 그냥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후반기에 조금 더 프로모션을 집중하도록 하고요. 예. 예, 뭔가 안 좋은 효과음이 났죠. 예. 뭔가 실수했거나 뭐 부러졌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한번 가서 보도록 하죠. 지금 토픽에서 아까 전에 예, 스카우터 리스트가 예, 갱신됐다고 예, 국내 유망 선수, 예, 아마추어 선수를 얘기를 하는 걸 겁니다. 예. 지금 뭐 다른 부분 예, 떨어진 거는 없죠. 예, 다 사기가 조금 안 좋다는 거. 예. 이 선수를 중앙 플레이메이커로 한번 기용을 해보죠.
타카키 선수하고 예, 바꿔주겠습니다. 저렇게 컨디션 조절을 못할 때는 예, 개별 훈련으로 컨디션 조절을 좀 해주면 좋은데 지금 다른 훈련을 하느라고 다 쓰고 있어가지고 예. 지금 보시면은 어, 이 선수 스물두 살 한국 선수네요. 그리고 이 선수 요심, 두 선수 다 저희한테 별로 필요 없는 선수입니다. 예. 수비 선수라서 예, 이 선수는 가와사키 프론탈레의 사이드 attacker로 뛰는 선수네요. 예, 나쁘진 않은데 음, 예, 지금 데려와봤자 어차피 쓸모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선수를 작게 쓰고 예, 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아마추어 쪽에 예, 자유계약으로 풀린 선수죠. 제가 제일 주목하고 자주 데리고 오는 선수들은 여기서 많이 데리고 옵니다. 예. 아, 이 선수는 포지션이 여러 개를 쓸 수 있네요. 예. 지금은 뭐 따로 영입할 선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 한 게임 한 게임 한 게임 진행을 한다고 예, 간단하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게임 자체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렇게 어려운 거라기보다는 일본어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불편함이 있으실 수는 있는데요. 어, 그런 거랑 관계없이 그냥 게임을 어, 한번 해보겠다. 예, 도전의 형식으로 예, 뭐 즐기겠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예, 나름대로 예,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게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까지 아젤이었고요. 예, 유로플러스 예, 사카츠쿠 팔 탄 방송은 여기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